안녕하세요. 1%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코인, 헤데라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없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헤데라 지금 너무나 좋은 모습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이자면, 이렇게 추세 타고 한 번도 꺾이지 않고 날아가고 있죠. 제가 항상 비트코인, 어떤 매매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추세 매매를 해라, 추세 매매. 자 비트코인 아니고 일반적으로 선물이라든가 자그 주식 주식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자 시비 발행 해가지고 세력이 뉴스 찌라시 띄운 다음에 날라가서 점상 띄우고 막 하한가 갔다가 막 난리 불수를 치잖아요 이런 경우는 지지 지원 같은 경우 일정에 넓게 큰 폭을 잡으면서 들어가도 괜찮은데 자 비트코인 알트코인 같은 경우 절대 그렇지가 않단 말이죠 이렇게 추세를 한번 타기 시작하면 계속 갑니다. 그래서 오히려 샀다 팔았다, 4848이라고 사팔 하죠? 샀다 팔았다 자주 하면 오히려 손해가 많이 난다. 그래서 우린 중요한 지지점, 중요한 지지점만 잘 파악하고 나서, 자, 추세 시작됐다고 하면 쭉 끌고만 가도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해대라, 밑바닥부터, 요 때부터 말씀드렸어요, 요 때부터. 그죠? 11월 때부터, 11월 초부터 말씀드렸고, 여기서부터 단한 번도 꺾임 없이 위쪽까지, 지금 120원까지 터치해주고 쭉쭉 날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아직도 추세가 안 꺾였어요. 자, 해대라, 월봉 차트 보시면서 주봉 차트, 일봉 차트 조금 더 자세하게 분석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월봉차트 보실게요. 어떻습니까? 헤데라 어마어마한 지금 끼둥이다. 끼쟁이에요. 끼쟁이. 거의 연예인입니다. 연예인. 자, 한번 시세를 줬다면요. 6 0 0 원까지 어마어마하게 5배, 6배 정도 상승 우습게 보인다는 거죠. 그죠. 자, 이런 곳에 우리가 100만 원 가지고 있다고 하면 500만 원까지 순식간에 불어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 보면 어떻습니까? 이러한 치기 자체가 비트코인, 알트코인이 굉장히 활발할 때, 그럴 때 일어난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지금 불장이 고 있다. 코인 대불장이 지금 서막이다. 이제 시작이다. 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대기관, 기관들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기관들이. 그동안은 개인들이 약간 붐이 일어서 들어왔다고 하면, 이때도 어마어마하게 한번 쭉 들어왔던 이유가 뭐겠습니까? 기관들이 좀 눈독 들여가지고, 먼저 발 빠르게 SR바도라든가 국가 차원에서 또는 개인적으로 해지펀드들이 조금 들어왔다 이거죠. 그런데 이분들, 그런데 그런 것도 어느 정도 하지만 법적 보호 없이 자의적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조금 더 보호받으면서 보수적인 투자자 입장에서 투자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기관들한테 다양하게 요구를 했었거든요. 니들 비트코인에 좀 투자할 수 있게끔 준비 좀 해줘라. 나도 비트코인 하고 싶다. 그런데 너무 무섭다. 그런 리스크를 기관 니들이 좀 알아서 해줘라는 VIP들, 큰 손들의 요구가 많았었어요. 그래서 지금 현물 ETF가 지금 승인 예정되어 있다. 이거죠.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미국 입장에서 더 이상 이걸 미루게 되면 이러한 비트코인 암호화폐, 암호화폐에 대한 권한을 다른 곳에 뺏길 수가 있어요. 지금 북한 같은 경우도 비트코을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고 더 이상 감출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걸 미국도 깨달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제도권내로 편입시켜가지고 꽁꽁 묶어두려고 열심히 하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황이 오고 있다 시황이 그죠 지금 밑바닥에 있는 코인 다 이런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데 거래대금 아직도 안 주면서 솔직히 말해서 반짝하다 말 좋은 것도 많이 보여요 하지만 우리 헤데라 같은 경우 절대 그런 것이 아니다 이제 시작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지금 월봉상 30선도 지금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죠 이 고점에서 딱 하니 버티고 있어요 뭐라고 하는 겁니까 올라오라는 거죠 이쪽으로 쭉 올라와라 지금 여기 맞다놓고 지지장 잡아줄게 라고 하고 있는 거죠 자 바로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실하게 보이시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밑바닥권 기간주 정총에서 쭉 붙고 있다가 자 주봉상 30선 뚫어준과 동시에 어마어마한 상승 다시 한번눌려주고 다시 지지 받아주니까 다시 한번 어마어마한 상승 쌍봉 쌍봉 만들어준 다음에 밑을 쭉빤 다음에 처음에 물량 매집해 준요 구간까지 다시 한번 트라이 해줍니다 즉이 구간이 어디다 세력의 구간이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세력의 구간 바깥쪽으로 머리를 들이내밀었어요 이게 뭡니까 이제 나는 갈 거야 라는 첫 신호라는 거죠 이번 12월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1월, 2월 앞으로가 진짜 찐 상승이다라는 겁니다. 자, 바로 일본 차트 보실게요. 일본 차트 보시면 방금 말씀드린대로 추봉, 방금 말씀드린대로 바닥권 잘 잡아주고 추세 타고 가고 있죠. 자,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험수를 쌓아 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신법만 감이 된다고 하면 돈을 안벌래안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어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심적인 틀만 담아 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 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 놔 가지고, 자세하게 적어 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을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됐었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 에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헤드라크 포인트. 자, 이때부터 말씀드렸다고 했는데 왜 이때부터 말씀드렸을까요? 추세가 시작됐기 때문에 그래요 추세. 어떤 추세 이 360선을 다시 한번 재돌파해주는 이런 추세. 플러스 시황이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3개월 정도, 3개월 정도 미친 듯이 제가 영상 찍어서 말씀. 영상 찍어가지고 올려드릴 거예요 이게 유튜브가 생각보다 에너지가 좀 많이 드는 작업이어가지고 영상 지금 현재 엄청나게 많은 코인 종목들 전부 싹다 분석하면서 전부 다 매일매일 찍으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난 영상이라 하더라도 그 분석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 그런 트레이드 그런 트레이딩의 근거들을 전부 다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서 한번 유튜브 해 보는 것이니까 3개월 정도 3개월 정도 빠짝 따라오시면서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죠 제가 3개월 이후부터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3개월 정도 제가 미친듯이 열과 성을 다해 갈아 넣을 테니까 잘 따라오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렇게 360선 요 초록색 선을 지금 잘 돌파해 주고 있잖아요 그죠 전에 있었던 요 지점 요 지점을 어떻게 잡아먹어 주느냐 라는 건데 사실 처음 들어왔을 땐 거래량이 조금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마음에 안 든다 그렇다면 다른 걸로 대체할 수 있는데 뭐가 있을까요 시간 시간 조정을 또잘 녹이게 되면 이 거래량 많은 부분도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헤데라 같은 경우 전형적으로 이 시간을 이용한 매물대 소화를 잘 해줬어요. 그죠? 스멀, 스멀, 스멀 올리고 살짝 올렸다가 다시 한번 밑바닥, 다시 스멀, 스멀 올리면서 30선 타주고 다시 한번 트라이 해주면서 요때는 뚫고 나가야죠. 그래서 요때는 거래량 터졌고, 날아가고, 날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헤데라 지금 116원 추세 너무나 잘 타고 있다. 그죠? 하지만 아직도, 이제 끝이라? 아니죠. 아직도 추세가 계속되고 있다. 추세 계속되고 있고, 지금 4일선, 7일선 계속 타고 가고 있으니까, 이런 거 지켜보시면서, 하지만 이격도가 조금 벌어진 지점이니까, 우리가 조금 촉과 곤도 세우시면서 중간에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는 리스크 관리를 좀 하셔야 되니까, 분할 매도 통해서 진행하시면 되고, 밑바닥에 계신 분들이야, 어, 쭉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에 대해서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매수, 어디서 하면 더 좋을지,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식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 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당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재료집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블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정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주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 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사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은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턱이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에 승인 예정으로 매일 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위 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 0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